현재 시각 11월 12일 오전 9시입니다. 비트가 불장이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을 하는데 지금 좀 상승을 크게 보여주고 있죠. 위쪽으로 이전 저항대가 없기 때문에 제가 매물대 기반으로 이렇게 midline이라고 표현을 하긴 하는데 매물대 기반으로 지지 저항을 그려놨어요. 요거는 약간 이제 횡보한 구간을 기반으로 이제 매물대죠. 매물대를 가지고 이제 한 칸, 두 칸, 세 칸 이런 식으로 보는데요. 지금 일단 여기 한 칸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하나, 둘, 여기죠. 여기 하나, 둘, 셋, 세 칸. 일단은 이대로 상승을 보여준다고 하면 95K 정도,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94.8K 정도까지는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어요. 지금 RSI가 보통 이제 70을 넘어서면 과매수 구간이기 때문에 떨어질 거라고 보통 보시잖아요. 근데 RSI가 70을 넘어서면 그 위에서 더 놓을 가능성이 큽니다. 그러니까 더 간다는 얘기죠. 그래서 오늘 일단은 여기죠. 87K 정도를 지켜준다고 하면 더 큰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숏은 절대 치지 마세요. 선물하시는 분들 지금 방향이 이 기울기 보세요. 기울기 캔들이 올라가는 기울기 거의 90도 가까이 각을 만들면서 올라가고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는 아무리 뭐 눌렀다가 간다고 해도 내려오질 않아요. 그래서 그냥 매수 잡고 있으시면 돼요. 매수 잡고 있으시면 되고, 상승에 대한 fair value gap이 계속 생기죠. 그리고 어저께 CME 갭도 발생을 했는데 그게 한 78K 정도 돼요. 내려온다고 해도 그 정도까지만 내려왔다가 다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내려오면 완전 thank you죠. Thank you. 그냥 쓸어 담으면 되는데, 일단 반, 뭐 그걸 아시는지 모르겠는데 만약 현물하시는 분들 반 팔고 반 불타기 하고 이런 것들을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일단 정한 저항대 거기서 1차로 50% 팔고 그 다음에 거길 돌파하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다시 불타기 해서 올라가는, 그렇게 하면 시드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합니다. 상승장에서 특히. 근데 이제 만약에 이게 하락으로 돌아서면 어쩔 수 없겠지만 내려올 때 이제 매도를 하고 내려오면 되긴 하는데, 지금 불장이 시작도 안 한 느낌이긴 한데 이렇게 상승한다는 거는 좀 긍정적인 신호긴 하죠. 예, 트럼프가 이제 대통령이 당선이 되면서 어떤 비트코인에 대한 주도권을 가져가겠다고 말을 했죠. 그러면서 절대 팔지 말라고 했어요, 비트코인을. 그러면서 이제 큰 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뭐 이동평균선이나 이런 거 뭐 안 켜봐도 그냥 뻔하죠. 지금 이전에 역사상 가장 이제 고점을 계속 갱신해 나가고 있는 상황인데 이전에 만들어진 모든 저항대를 다 뚫었기 때문에 지금 천장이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매매하는 입장에서는 조금 불안하기도 하죠. 언제 떨어질지 모르니까. 근데 일단은 추세는 상승이다. 그래서 조금이라도 누르면 그냥 저는 계속 매수만 잡고 보는 거죠.
테더 dominance 가볼게요. 여기 하락 채널 일봉상에서 하락 채널이 만들어졌는데 여기를 지금 강하게 아래로 돌파를 하면서 마감을 했어요. 만약에 올라온다고 해도 지금 저항 받을 수 있는 데가 4.36%, 그 다음에 여기 또 채널 하단 여기 부근 있죠. 여기서 저항을 받고 다시 내려갈 걸로 보여요. 그래서 비트랑 반대이기 때문에 그냥 비트는 이제 상방만 보시면 돼요. 그리고 비트 dominance 한번 가볼까요? 약간 올라가고 있는데 비트가 올라가면서 dominance도 올라간다는 건 alt가 아직 못 따라오는 것들이 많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떨어지기 시작하면 더 큰 alt 불장이 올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해서 머릿속에는 그냥 상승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제 개인적으로는 내년 2월, 3월 돼야 엄청나게 큰 상승장이 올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 시작도 안 했다고 생각하는 이 시점에 이런 큰 상승을 보여준다고 하면 좀 기대가 되죠. 그리고 당장 다음 달 산타랠리라고 해가지고 주식이고 뭐고 좀 단기적으로 약간 큰 상승이 나오는 기간이 있죠. 예, 그게 전통적으로 좀 산타랠리에 맞는 그런 흐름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청산맥 가보면 볼 것도 없어요. 지금 아래쪽에 물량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위쪽으로 어느 정도 간다고 해도 이게 숏 스퀴즈가 날 확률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위로 갔다가 아래로 내려가는 게 아니라 아래쪽에서 밀어 올리는 물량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위쪽 애들이 힘을 못 써요. 예, 숏친 애들은 그냥 청산당한다고 봐야죠. 네, 어떤 의미에서 아니면 예전에 너무 과거에 잡아놓은 물량들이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지금 상황에서 이게 숏을 친다는 게 단타로 짧게 짧게 들어가는 거는 전혀 상관이 없죠. 예. 데이 트레이더 입장에서는 그렇게 하셔도 상관이 없는데 지금 아래쪽에 물량이 이게 롱 물량입니다. 롱 대기 물량이기 때문에 위로 가려고 하는 힘이 워낙 세요. 의지를 딱 보여주고 있죠. 네, 스퀴즈가 나면 그냥 쭉 밀고 올라갑니다. 네, 그래서 그런 것들 참고해서 보시면 되고, 업비트 보면 지금 도지코인부터 해가지고 지금 올라가는 것들이 많아요. 예, 그래서 일봉 예전에 큰 상승을 보였다가 예전 반감기 정도 되죠. 반감기나 큰 상승을 보였던 그때 빼고 쭉 내려오면서 이제 만들어낸 이제 고점들, 저점들 여기 기준으로 해가지고 지지 저항들이 생겼죠. 예. 이 라인들 위주로 반씩 팔고 그다음에 다시 불타기 해가지고 끌고 나가는 이 전략들을 쓰시면, 크게 무리 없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기적으로 고점이라고 판단이 되면 어느 정도 흘러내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차익을 실현하는 물량들이 조금씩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누르면 그냥 매수 들어가세요. 어느 정도까지 눌렀다고 판단은 개개인적으로 하셔야겠지만 눌렀다고 판단이 되고, 그 다음에 이전 지지대가 깨지지 않았으면은 거기까지 왔을 때 한번 판단하셔가지고 다시 추가로 매수하시는 그런 전략을 쓰시면 시드가 많이 늘어나죠. 지금 돌아가면서 이제 제가 계속 올려드리겠지만 상승 중인 코인들이 많아요. 그래서 종가 마감 9시에 꼭 확인을 하시고 지금 돌아가면서 펌핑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런 것들 잘 활용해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일봉상에서 현물 특히 하시는 분들 일봉상에서 지지 저항 긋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게 없어요. 예. 저는 어떤 분들은 꼬리 기준으로 이제 긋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몸통 기준으로 합니다. 몸통. 그래서 몸통 기준으로 이전에 여기다가 그은 거죠. 고점에서 변곡점이 되는 부분들의 라인을 그으시면 돼요. 그러니까 여기서 차트가 어느 정도 흐른 상태에서 이제 그릴 수가 있겠죠. 네. 그러면 거기까지는 이제 가고 그 라인들에서는 이제 큰 반응들이 나옵니다. 올라가든지 내려가든지. 뚫고 올라가면은 상승으로 또 잡아보면 되고, 만약에 내려왔다가 지지 받는다고 하면, 예, 거기서 다시 좀 추가로 들어갈 수 있겠죠. 예, 그런 식으로 끌고 나가시면 이번 불장이 저는 한 15개월에서 18개월 정도 간다고 봅니다. 근데 아직 불장이 시작했다고 보지는 않기 때문에 내년쯤에는 이제 비트가 정말 이제 매일매일 새 역사를 써나가고 있긴 하지만 또 어디까지 갈지는 <laughs> 몰라요. 근데 좀 큰 상승이 나와서 이번에 수익을 많이 보셨으면 좋겠어요. 개인적으로 이번 반감기가 반감기 전후로 해가지고 보통 이제 1, 2차 불장이 오죠. 근데 반감기 전에 앞에 3월달 고쯤까지 해가지고 그 전부터 해서 한번 약간 불장이 왔었죠. 예, 그 다음에 지금 이제 본격적으로 오는 시기인데, 이게 내년 2월달부터 만약에 시작을 한다고 하면 최소한 1년 이상은 가겠죠. 그러면은 뭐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이제 얘기를 하는 게 비트가 뭐 2억을 가네, 3억을 가네. 어쨌거나 이제 다들 상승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다 따라갈 거라고 보고요. 이번이 마지막 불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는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이 채굴이 됐죠. 비트코인. 다른 코인들은 아닐 수도 있어요. 근데 그런 어떤 반감기 이벤트 관련해 가지고 호재는 거의 끝난다고 봐야 돼요. 그러면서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안정화가 된다고 하면 이게 화폐로서의 기능을 하려고 지금 많이 노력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화폐로서 이제 자리를 잡으려면 좀 어느 정도 안정화가 돼야겠죠. 이게 막 널뛰기 하면 그걸 어떻게 그 돈으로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렇죠? 예, 가격이 매일 달라지고 하면 뭐 인플레이션부터 우리가 전통적으로 생각했던 경제관념 이런 것들 다 깨질 텐데, 그런 기능들을 만약에 안정화시키려고 한다면 가격도 어느 범위 내에서 움직일 겁니다. 그래서 차트 잘 보시면 되고요. 다른 뉴스나 이런 것들도 뭐 좋긴 하지만 그런 거는 한때이기 때문에 차트에 어차피 객관적인 자료가 다 나와 있기 때문에 그거 보시고, 잘 판단하셔가지고 수익 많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